안녕하세요. 포켓뉴스입니다. A three B 확장팩 이브이가든 시크릿미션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미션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브이 뮤지엄 미션. 이 미션에서는 이브이가든에서 등장하는 이브이 카드 다섯 장을 모아야 합니다. 해당 카드는 일반 이브이, 사다이아 이브이 이엑스, 일성 이브이, 이성 이브이 이엑스, 이머시브 이브이 이엑스 카드입니다. 미션 보상으로는 챌린지 모래시계 서른여섯 개, 팩 모래시계 열두 개, 숍 티켓 열 개가 주어집니다. 이브이가든 뮤지엄 미션. 이 미션에서는 이브이가든에서 등장하는 무지개 이성 카드 다섯 장을 모아야 합니다. 해당 카드는 부스터 이엑스, 님피아 이엑스, 망나뇽 이엑스, 잠만보 이엑스, 노리레느 이엑스입니다. 미션 보상으로는 챌린지 모래시계 서른여섯 개, 팩 모래시계 열두 개, 숍 티켓 열 개가 주어집니다. 성대한 스위트 파티. 이번 이브이가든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미션으로 보이며 스위트 릴레이 관련된 일곱 장의 카드를 합산해서 백 장을 모으시면 됩니다. 미션 보상으로는 마휘핑 엠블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감의 다이아 카드 육십구 장을 모두 등록하면 이브이 아이콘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명칭이나 카드가 잘못된 사항이 있을 경우 고정 댓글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으며 추가 시크릿 미션이 있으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